성수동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젊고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이 많습니다. 만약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그런 성향이시라면 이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수동 연무장길 부동산과 성수동 부동산의 미래에 대한 색다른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연무장길의 건물 가격은 평당 이억 이천에서 이억 오천만 원 사이에서 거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시세는 위치나 건물 모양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 사이다라고 인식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연무장길 땅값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인용되는 거래 사례가 건양피역 건물입니다. 건양피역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아모레퍼시픽이 매입을 했는데 이 매입 금액이 평당 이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이 지역 최고가를 거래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거래가 일어나기 전에는 사실 성수동 부동산이 약간 침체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시작된 대출금리 인상과 건축비 상승은 한참 달아올랐던 성수동 부동산 가격을 끌어내리고 있었습니다. 대형 오피스 개발이 중단되면서 약간 침체기를 띠고 있었는데 그 시기에 연무장길의 최고가 거래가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들이 좀 많이 놀랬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가 일어난 이후에 연무장길 부동산은 성수동 신축 프로젝트 부지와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성수동 신축 프로젝트는 아직도 침체기에 있습니다. 가격 자체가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무장길은 거래가 터지고 있습니다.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삼천만 원 사이에 거래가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에도 거래가 꽤 많이 일어났는데 대부분 이 금액대에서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재밌는 거래 사례를 하나 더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팔십억에 거래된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을 파신 분이 십 년 전에 매입을 하셨는데 이 건물을 단돈 팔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십 년 전에 팔억에 매입을 해서 십 년 후에 그 열 배가 오른 팔십억에 매각을 한 것입니다. 이 거래 사례가 성수동 부동산 가격의 가격 상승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수동 연무장길 매물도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 것 같지만 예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충분히 매매 차익을 향유할 수 있기 때문에 조용히 팔아달라는 의뢰를 꽤 많이 받고 있습니다. 성수동 연무장길 부동산은 네이버 부동산이나 디스코, 밸류맵에 광고하지 않고 팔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수동 연무장길 부동산은 임차인 명도가 어떻게 보면 거래의 핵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 들어와 있던 임차인과 새롭게 들어오려는 임차인 또는 팝업 스토어의 임대 가격이 너무너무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존 임차인을 승계해서 가는 매수인은 없습니다. 이 임차인을 누가 명도하느냐에 따라서 거래가 되기도 하고 거래가 안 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금액도 금액이지만 임차인 명도가 거래의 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성수동 부동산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이야기도 꽤 많이 들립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십 년 전 팔억짜리 건물이 십 년이 지나서 팔십억에 매각이 됐습니다. 이런 거래 사례들이 알려지면서 성수동 부동산은 너무 많이 올랐다, 이제 꼭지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가끔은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수동 연무장길을 경리단길처럼 갑자기 상권이 이동해서 위험에 처하는 것은 아닌가, 또 가로수길과 비교를 하면서 가로수길은 삼억 초반의 매매가를 찍고 공실이 늘어나면서 상권이 힘을 잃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압구정 로데오를 간다고 하더라도 지금 평당 이억 오천만 원이면 가장 좋은 자리 중 하나를 살 수 있는데 강남도 아닌 성수동이 어떻게 이억 오천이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성수동 연무장길을 단순히 엠지세대가 즐겨 찾는 하나의 상권으로만 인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는 성수동을 좀 다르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삼 대 업무 권역이 있습니다. 광화문을 중심으로 한 도심 업무 권역과 여의도 업무 권역, 테헤란로를 중심으로 한 강남 업무 권역이 있습니다. 성수동은 이 업무 권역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이티와 패션 쪽에 특화된 제사 업무 권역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성수동이 이렇게 제사 업무 권역으로 성장할 수만 있다면 연무장길의 경쟁 상대는 가로수길이나 압구정동이 아니라 명동이나 강남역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임대료는 이미 그 수준까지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대료도 땅값만큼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건물주는 일반 임대보다 당연히 팝업 스토어를 좋아합니다. 팝업 스토어를 기준으로 본다면 어떻게 보면 강남이나 명동을 뛰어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반 임대차를 진행했는데 일 층과 이 층 팔십 평, 평당 팔십에서 백만 원 사이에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거의 명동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팝업 스토어는 백 평을 기준으로 일주일에 일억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금액인데도 불구하고 매장을 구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성수동 연무장길에는 특히 팝업 스토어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팝업 스토어를 옛날에 임시, 단기 매장으로 이해하시면 조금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의 팝업 스토어는 브랜드들이 오프라인 최전선에서 가장 활발하게 이용하고 있는 광고 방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투자자들은 성수동은 팝업 스토어 때문에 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성수동이 그렇게 좋으면 이 년이나 오 년 일반 임대차 계약을 하면 되지 왜 단기간에 돈이 더 많이 드는 팝업 스토어를 하냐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단기 팝업 스토어를 하는 거 아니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팝업 스토어를 잘 조금 다르게 이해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는 사업자에게도 좋고 건물주에게도 좋고 상권에도 좋은 시스템입니다. 먼저 사업자 입장에서 본다면 사업자 입장에서는 판매는 어차피 온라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이 고객들에게 새롭고 신선한 경험과 체험으로 강한 인상을 심어줘야 됩니다. 이 강한 인상을 심어줘야만 온라인에서 판매가 늘어납니다. 일반 임대차, 이 년, 오 년짜리 임대차로는 이런 강한 인상을 주기가 힘듭니다. 오히려 비용은 좀 더 비싸더라도 단기간에 폭발력을 발휘할 수 있는 팝업 스토어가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또 상권이나 고객 입장에서 보더라도 한번 안정화가 되면 변화가 거의 없는 밍밍한 상권보다는 매일매일 변하는 상권, 매일매일 재미가 있는 상권을 고객들은 원합니다. 지금 성수동과 같은 상권입니다. 성수동과 같은 상권은 매일 매주 방문을 하더라도 매주 새로운 재미가 있습니다. 그 새로운 재미 때문에 거리 자체가 완전히 새로워 보이는 것입니다. 기존에 안정되고 변화가 없는 상권이 아니라 언제나 신선하고 새로운 상권이 되고 찾아가고 싶은 상권이 되는 것입니다. 건물주 입장에서 팝업 스토어가 좋은 것은 당연합니다. 많은 분들이 성수동 부동산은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투자하기 늦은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만약 연무장길 부동산을 평당 이억 오천만 원에 매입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일반 임대차만 하더라도 연간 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만약 팝업 스토어로 운영을 한다면 일 년 중 절반은 공실이고 절반을 팝업 스토어에 임대를 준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일 년에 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대출을 이용한다면 이 수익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절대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 시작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성수동 부동산이 궁금하시거나 성수동 연무장길에 매장을 내거나 연무장길 부동산을 매입하고 싶은데 아직 기회가 없으셨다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드리고 좋은 매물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